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탱고의 reverse outside swivel이라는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작은 reverse turn하고도 비슷하고 5스텝하고도 비슷하고 4스텝하고도 비슷해요. 그렇지만 약간 차이가 있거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남성 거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Quick, quick, slow. 반대에서도 quick, quick, slow. 이번엔 여성 quick, quick, slow. 다시 반대에서 quick, quick, slow. 자, 이 reverse outside swivel은요, 이 앞에 부분은 reverse turn, 뒤에 부분은 outside swivel이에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직관적으로 이름이 불려진 건데, 여러분들 reverse turn 기억하시죠? 제가 조금 뒤에 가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이게 reverse turn이었거든요. 근데 요 앞에 부분은 reverse turn하고 똑같아요. Quick, quick, 여기서 slow, quick, quick, slow까지 가면 reverse turn인데, 여기서 왼발이 빠지시면서 바로 swivel을 해주시는 게 reverse outside swivel이에요. 여기서 이제 reverse turn이 들어갈 땐 우리가 이제 마주하고 서 있지만 우리 여성분들이 오른쪽 앞에 서 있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 왼쪽으로 이렇게 틀려고 마음을 먹어도 여성이 제 생각하고 다르게 그 왼쪽으로 잘 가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가는 척만 하는 겁니다. reverse turn의 앞부분은 왼쪽 사선으로 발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CBM을 걸고 나가더라도 발이 안쪽으로 이렇게 틀어지는데 어깨랑 같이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깨는 두고 왼발이 왼쪽 사선 앞에. 잘 보이시나요? 자, 보세요. 정면이 아니시고 왼쪽 사선으로 발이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 끝자락에 체중이 왼발에 전부 오는 순간에 로테이션을 완성을 시키시고요. 이 다음에 이 오른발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 reverse outside swivel을 할 때는 평상시에 reverse는 한 이만큼 들어갔다면 outside swivel을 우리는 고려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요. 두 번째 발이. 그러고 난 다음에 CBMP 기억하시죠? CBMP가 뭐였죠? 여러분들 발이 이렇게 왼발 오른발의 라인이 같은 것이 CBMP입니다. 근데 오늘 새로운 이론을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Across in CBMP. Across in CBMP라는 것은 이 상태에서 한 발이 더 안쪽으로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이게 across in CBMP거든요. 자, 보세요. 무슨 말이냐?
1보가 오른발이 만약에 앞으로 갔는데 이렇게 두 다리가 이렇게 마주하고 있는 건 CBMP예요. 근데 여기서 발을 더 가로질러서 갖다 놓는 것은 across in CBMP입니다. 그러면 이 남성은 세 번째 발에서 across in CBMP가 되는 거예요. 뒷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 상태에서 첫 번째 사선으로 발이 간다. 그 다음에 여기서 로테이션을 완성을 시켜서 오른발이 약간 더 상대 쪽으로 이제 밀착이 되고, 이 세 번째 발, 이 왼발이 가실 때 평상시에 요렇게 가면 CBMP인데 이번에는 세 번째 발에서 더 한번 안쪽으로 발을 꽈주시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체중이 넘어가시는 순간에 몸을 샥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 swivel이라는 걸 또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 swivel은 회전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사실 pivot도 그렇고 swivel도 그렇고 뜻은 비슷한데 이름을 달리 불러지는 것 뿐이거든요. 이 swivel을 하려면, 그러니까 회전을 상대를 시키는 거거든요. 제가 이 상대, 그 across in CBMP를 하는 이유가, 이 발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이유가 상대가 이제 이쪽으로 오게 되는데 내가 그 앞에서 문을 틀어 막는 거예요. 상대가 들어올 수 있는 자리를. 제가 만약에 일로 간다면 상대가 이렇게 삐져나가거든요. 그러면 제가 통제를 해가지고 이렇게 돌리기가 조금 어렵죠. 그래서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서 저의 몸을 가드를 시켜준다, 상대 몸을 세워준다 라고 생각하시고, 마지막 순간에 이제 swivel이라는 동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발이 비벼지게 만들 때는, 이때는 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남성분들 허리와 어깨 부분이 반대로 움직이십니다. 이 swivel을 시켰을 때 제가 정면 샷으로 보여드린다면 이 발이 이렇게 됐는데 이 발을 놓게 될 때 왼쪽 hold를, 그러니까 왼쪽 손을 쉽게 말씀드려서 왼쪽 손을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서 허리는 오히려 왼쪽으로 돌려주시는 겁니다. 이 순간이 나와야 돼요. 다시 한번 마지막 순간에 왼발이 뒤로 가면서 여기서 hold는 hold는 오른쪽, 허리는 왼쪽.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여성 스텝 한번 다뤄볼게요. 이 끝나는 순간에 이 모습이, 발끝의 모습이 오른발은 outside edge, 그러니까 새끼발가락 쪽에 이렇게 새끼발가락 쪽에 있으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여기서만 이렇게 어정쩡하게 이렇게 잡지 마시고 새끼발가락 쪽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허리가 상대 쪽으로 약간은 봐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너무 이렇게 허리가 열려버리면 제 두 다리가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탁 이렇게 틀어 막아 주실 수 있게끔 하시고요. 또 한 가지는 이 왼발과 오른발의 라인이 이렇게 일자여야 돼요. 이쪽에서 한번 찍어 주신다면 이 발이 라인이 계속 이게 일자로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이 swivel을 하셨는데 이게 두 다리가 이렇게 벌어지면 또 힘을 못 쓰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일자로 만들어 주시게 됩니다.
이번엔 여성 스텝도 한번 해볼게요. 자, 여성 스텝은 첫 번째 발에서 reverse turn이라 그랬잖아요. Reverse turn의 앞부분, 요 동작을 할 때 왼쪽으로 문제 몸을 돌리게 되는데, 이때 우리 여성분들이 뒤로 갈 때도 일자로 가시면 안 돼요. 살짝 사선 쪽으로 이렇게 두 다리가 벌어지는 게 보이시죠? 이 사선으로 움직이시면서 마지막 체중이 꽂히는 순간에, 뒤꿈치가 내려놔지는 순간에 허리를 완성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너무 허리를 틀거나 어깨를 틀어버리면 몸이 이렇게 찌그러지거든요. 그래서 사선으로 움직이신다. 그 다음에 체중이 꽂히는 순간에 로테이션을 일으켜서 이렇게 상체가 회전을 일으키고요. Reverse turn하고 똑같으니까 이 왼발하고 오른발의 라인이 이렇게 니은자가 만들어집니다. 니은. 그러니까 1보, 2보 사이에 이제 이런 모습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한번 보여드린다면 여기서 사선으로 움직이시고 끝자락에 허리가 돌아가고 왼발이 이렇게 니은이 만들어져 가지고 몸은 상대를 보고 있지만 이 pointing, 그 발의 끝은 우리가 나가는 길 쪽으로 미리 향하고 계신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여기서 outside partner, outside partner라는 것은 상대하고 나하고 라인이 다르다는 거예요. 이 상대 다리 사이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바깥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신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남자가 제 앞으로 확 들어와요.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 더 이상 진행할 곳이 없이 이 상태에서 고개를 돌리시면서 swivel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성의 시선은 처음부터 우리가 끝까지 왼쪽을 보고 가다가 마지막 순간에 그 발이 비벼지시는 순간에만 오른쪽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른발이 가고 왼발이 가고 오른발이 갈 때까지는 왼쪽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끝나는 부분에서 발이 돌아갈 때 오른쪽으로 고개가 바뀌어지게 되죠. 여기서 팁 하나만 더 드린다면 세 번째 발이 갈 때 보폭이 아주 작아요. 그래서 옆모습이라면 하나, 둘, 이 세 번째 발에서 일반적인 reverse turn 같이 오른발을 이렇게 깊숙하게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오른발을 아주 small step, 아주 작게 들어가시면서 이렇게 방향을 틀어야 되거든요. 이런 이유는 아까 남성 스텝을 체크를 하셨으면 이해를 하실 거예요. 제가 발이 남자가 이렇게 뒤로 가지만 이게 CBMP라면 더 안쪽으로 이렇게 가로질러서 가는 across in CBMP라고 했잖아요. 이게 왜 그렇게 했냐 이거죠. 상대가 내 앞을 가로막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온 건데 제가 그거를 세 번째 발에서 하나, 둘, 이 세 번째 발에서 길게 나간다면 남자가 제 안으로 들어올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세 번째 발은 좀 짧게 가더라. 그 상태에서 마지막에 swivel을 틀어줄 때는 또 한 가지가 그 어깨와 머리와 허리와 발이 다 같지는 않아요. 여기서 어깨만 빼놓고 어깨만 빼놓고 머리하고 허리하고 발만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Swivel에서 이렇게 오른발이 나갔습니다. 그 상태에서 어깨까지 같이 돌아버리면 이제 몸이 무너져서 어깨는 상대를 바라보고 계시고 허리와 발과 헤드만 탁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우리 A 코스에 two walk부터 시작해서 reverse turn까지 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reverse turn을 생략하고 제가 여기서 reverse swivel을 한번 넣어 볼게요. 그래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남성 거부터 해볼게요. Two walk, slow, slow, progressive link, close promenade, 밥, 바, 여기서 back quarter, quick, quick, slow. 이제 원래 여기서는 reverse turn을 했을 텐데 우리는 reverse outside swivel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Quick, quick, slow. 자, 이번엔 여성 스텝도 한번 two walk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리를 잡고 two walk, slow, slow, link, close promenade, slow, quick, quick, slow, back quarter, reverse swivel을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Quick, quick. 네, 지금까지 탱고의 reverse outside swivel이라는 동작을 배워봤습니다. 제가 교본에 있는 동작부터 variation, 모든 동작을 다뤄볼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암TV였습니다.